뒤치기 각, 뒤치기 각, 뒤치기 각. 신문각, 신문각, 신문각.
Chance. You can run, but you can't hide.
새끼들 이거 다 일병력이네. 왜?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Ten seconds remaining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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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니 왜
Five seconds left.
피자가 저기 있냐?
We're all set. Banshee deployed.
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.
아니 씨. 아. 갇혔어. 어떻게 나가 이거. 뒤에 우리 팀이 있죠?
You located a bomb.
Nice. 커넥터 한 명 올 것 같지 않아요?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어? 뒤에 왔다. 아이고 바나나님 어서오세요. 왜 사운드가 밑인지 위인지가 너무 구분이 안돼. 여긴가? 아니 저기 라이언 돌아다니는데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맞아요. 레식 사운드 바뀐 뒤로 너무 적응 안됩니다. 와 잠깐만. <laughs> 왼쪽 뚫려 있었네. Nice.
Op four eliminated.
안 오네. 국산 바나나시구만. 알겠습니다.
비켜! 비키란 말이야. 비켜. <laughs> 맞아, 저도 지금 내 사 대 삼에서 그 시야가 구십으로 해놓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십육 대 구보다 살짝 괜찮은 것 같기도. 칠십오요? 너무 뭉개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하니까. 일단 적응을 해봅시다. 왜 안 와? 한 명만 와줘. 에, 못 찾는다. 내가 간다. 그래도 뭔가 십육 대 구보다 잘 보인 느낌이지 않아요? 시야가 구십으로 해도? 아닌가? 그럼 차라리 그냥 십육 대 구를 쓰는 게 낫나? 모르겠네. 얘네 왜 안 와? 드론이다.
One op four remaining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아무튼 저격. 어, 저기 돌아다닌다. 돌아다닌다. 일, 저거 비행기 선미 쪽에. 이쪽에 있었어요. 어? 뭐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 <laughs> 어? 잠깐만, 내려, 내려가죠. 그새 신문 당했는데? 어? 핵인가? 권총으로 헤드를 바로 맞춘다고?
오케이, 컷. 아! 아! 잡았다. 근데 기절인데. 살려라. 하나 기절. Nice. 슬슬 가서 도와주자. 이 kill 할 수 있었는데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Nice. 오케이. 오십이 초면 충분해. 가자. 너는 거기 밀고. 와!
Adding mine.
와, 죽을 뻔했다.
Loading new magazine!
일로 안 오네. 어, 뚫렸네. 아니, 얘네 왜 이렇게 빡세? 플레라가, 플레가 껴져 있어서 그런가? 오케이. Headshot. 어, defuser다. 오, shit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Nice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오, 요즘 헤드라인 긁는 거 연습하고 있었는데 효과가 있네요. Nice, nice.
Friendlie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비자로 한 명만 들어와줘라. 부탁이야. 나 이거 성공하고 싶어. 아, 세 명이구나, 생각해보니까. 아, 다 저기 있어. 노잼이야.
오, 발캠. 둘 다 저기 있네. 나가볼까요? 나가서 죽는 거 아니야? 아, 이 층으로 올라가자. 이거 이 층 각이다. 쌍창에서 딱 뚫으면 보이죠?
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아, 내 건데.
Hostiles eliminated.
아, 내 건데. 어디야 여기? 아, 저기 있네요. 씨포? 갑자기 웬 씨포? 저 친구 섀도우 복싱 잘하네. 아, 내 드론. 잡았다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나이스. 여기 채광에서 레펠 타고 그냥 내려오는 전략? 은근히 잘 통하더라고요. 아이고, 도깨비한테 죽었네. 와, 못 잡을 뻔. <laughs> 어? 발 보였나 보네. 아니, 다리가 왜 이렇게 긴 거야, 멜루시? 어?
Op four eliminated.
이겼어.
Successful.
왜 이겼지? <laughs> 이걸 이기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